안녕하세요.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아, 저희 집에 꽃핀 아이들 보여드리려고요. 아, 요 아이는, 요 아이는 캔디 아이비. 아주 꽃이 예쁘죠? 아, 요즘에 <laughs> 나 돌아다니고 저 옥상에 있는 아이들 가끔 찾아가고 하는 바람에 집에 있는 아이들 관리를 잘 못하네요. <laughs> 요, 요 아이도 레드 너무 예쁘죠? 또 여기 핑크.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? 색깔이 너무 예쁜데 화면으로는 예쁘게 안 잡히네요. 또 요 아이도 핑크. 요 아이도 엄청 예쁜 색깔인데 아직 꽃이, 아, 저쪽에 색깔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쪽의 아이들은 다 졌어요. 지고 요 아이들 이렇게 다 졌어요. 엄청 많이 폈었는데 <laughs> 요즘에 제가 얘네들 손질 좀 해줘야 되는데, 아, 꽃대도 다 이거 진 아이들은 다 떼어주고 해야 되는데. <laughs> 그리고 요 파타시아, 아우, 엄청 예쁘게 컸죠. 그 모주는, 어, 하도 얘네들 자꾸 많이 달고 해서 그 떼어내느냐고 자꾸, 어, 뽑아서 뿌리 그 자구들 떼어내고 하는 바람에 그 아이는 <laughs> 결국 갔어요. 그리고 요 아이가 제일 큰 아이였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줬습니다. 어, 얘가, 어, 팔십, 아니, 십팔 년도, 이천십팔 년도 삼월 달에 이 아이를 작업 분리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만 이 년이 되면서부터 꽃대 올라와서 이렇게 꽃을 피워줬습니다. 아주 예쁘고 아주 건강하고 그렇습니다. 제가 이 아이들이 잎이 너무 늘어지고 그래서 <laughs> 제가 이렇게 막, 아, 늘어지는 아이들을 많이 잘라줬습니다. 아, 요 아이는 병솔모. 요 아이가 꽃핀 아이는 못 봤어요. 어, 이렇게 꽃망울이, 이렇게 꽃몽울이 있는 거 데려왔거든요. 그런데 어휴, 꽃이 이렇게 핀지도 몰랐어요. 어, 지금 보니까 이렇게 꽃이 폈더라고요. 어, 근데 꽃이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그리고 요 세 번째, 어, 피워준 요 저기 개발선인장 이제 거의 다 졌어요. 엄청 많이 폈었는데 거의 다 지고, 어, 얘도 이제 거의 다 졌어요. <laughs> 세 번씩 아주 올해는 어, 세 번씩 펴주네요. 딴 때는 두 번씩 펴줬는데, 예, 꽃 핀 지가 한 달이 넘었어요. 그러니까 한 달 넘으니까 이렇게 꽃이 다 졌네요. <laughs> 그리고 요 부게, 부겐베리아 겨울에 꽃이 세 송이 피고 어, 안 폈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또 아주 예쁘게 꽃을 피워주네요. 아, 요 아이 이름은 레드파이. 레드파이인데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핀 거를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어저께 저녁에 들어와서 보니까 어, 몇 개는 지고 몇 개는 이렇게 어, 꽃이 이렇게 입을 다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, 이 아이가 언제 꽃이 피었었네 하고 오늘 늦게 나가는 바람에 이 아이 꽃을 봅니다. <laughs> 다른 아이들은 다 진담해 보고 몽우리 진 거 보고 저녁에 늦게 돌아오면 저 있고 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본 거는 몇 달이 안 돼요. 이렇게 뒤에 이렇게 진 아이도 이렇게 있죠. 세 개는 아주 졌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꽃망울이가 또 올라오죠. 어, 그리고 요 아이는 어, 금, 아니, 청왕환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두 개는 졌습니다. 근데 이 아이도 오늘 이게 낮인데 이렇게 안 피고 이러고 있는 거 보면 진 아이 같아요. 지느냐고. 아, 이 아이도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꽃 핀 거를. 근데 저기 저 아이 비하옥, 저 아이도 핀 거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<laughs> 근데 요 아이도 비하옥이라 그래서 드렸는데 요 아이는 핀 거를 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 찍어 놓은 거 같이 올려드릴게요. 아, 요 아이 어, 비하옥인데 요 아이는 어, 적어요. 아주 작은 아이인데 이렇게 꽃대가 하나 올라오더니 요렇게 예쁘게 아, 꽃을 폈어요. 너무 예쁘죠? 근데 실제 색감은 더 예뻐요. 어, 이 엘이디 등 때문에 그런가? 아, 얘, 요거보다 더 아주 예쁜 어, 레드예요. 엄청 예뻐요. 그리고 요 백단, 백단 요렇게 예쁘게 피었죠? 어, 이 아이도 몇 가가 피었는데 못 봤습니다. 근데 오늘은 <laughs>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네요. 그리고 요 아이 백단, 요 아이는 꽃을 많이 봤습니다. 근데 요 아이도 이렇게 꽃몽우리가 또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, 아주 이 백단 꽃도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요 댄섬은 꽃핀 거를 하나도 못 봤어요. <laughs> 진 것만 봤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꽃기린, 꽃기린은 항상 꽃이 피어 있죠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을 제가 모릅니다. 근데 이렇게 이 아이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아이 꽃을 볼 수 있을까요? <laughs> 기대됩니다. 아, 선인장 꽃이 다 예뻐요. 어, 이 아이 꽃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이들이 낮에만 피니까 요즘에 <laughs> 이 아이들한테 신경을 못 써주고 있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